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대담 진행을 맡게 된 김선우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은 집을 몇 채 정도 갖고 계십니까? 한 채 있으신 분들도 있고 두 채, 세 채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어찌 되었든 간에 우리나라가 전통적으로 1세대 1주택에 한해서는 이렇게 감세를 해주는 게 전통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집에서 살아야 되니까요. 의식주를 갖춰야 되고 헌법에 거주 이전의 자유도 나와 있고요. 그런데 요새 1세대 1주택자의 세금이 오히려 늘었다는 이야기가 많고요. 세금 폭탄을 맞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된 것인지 우리 한양여대 세무회계과 오문성 교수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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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가 지금 그 일상생활에서 1세대 1주택, 뭐 1가구 1주택 이런 말들이 많이 하는데요.
네. 네.
우리 세법에서 쓰고 있는 용어로는 1세대 1주택입니다. 깊이 들어가면 굉장히 그 내용이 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말하는 그 하나의 단어의 내용만 가지고는 우리가 그 내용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면, 그래서 1세대 1주택은 기본적으로 한 세대가 한 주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제상 혜택을 주려고 하는, 다시 말하면 세금을 부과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양도소득세를 비과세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양도소득세에 대한 비과세 이런 것들이 우리 세제에서 1세대 1주택에 대한 혜택을 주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1세대 1주택에 한해서는 혜택을 주려고 국가에서도 그렇게 정책적으로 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런데 요새 1세대 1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세금 폭탄을 맞으신 분들도 있고요.
최근에 폭탄은 뭐 1세대 1주택자만 폭탄이 아니고 1세대 다주택자는 더 큰 폭탄을 맞았고 1세대 1주택자들은 폭탄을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맞았기 때문에 더 놀란 거죠.
네. 네. 다 같이 폭탄을 맞은 거네요.
다만 이제 뭐 그 폭탄이라고 하는 게 다주택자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작은 거지만 실제로 1세대 1주택은 이 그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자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이거 내가 집을 사람이 생활을 하기 위해서 한 주택을 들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왜 자꾸 세금을 더 올리느냐 하는 그런 어떤 이 볼멘 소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지금 보유세 쪽이 지금 문제가 됐죠. 보유세라고 하는 것은 재산세하고 그 우리 종합부동산세 이 두 가지를 보통 말을 하는데, 이 재산세의 경우도 이제 우리가 이제 뭐 그 공정시장가액. 근데 지금 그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기본적으로 그 계산 구조가 비슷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 우리 공시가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 요 곱한 것까지를 과세표준이라고 그러고 여기다가 세율을 곱해요.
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똑같은데, 다만 이제 공시가액이라고 하는 지금 말하는 공시가액, 우리 보통 토지로는 공시지가라고 그러는데 이 공시가액이 국토교통부에서 관장을 하고 있는데 계속 지금 현실화율 이제 현실화시킨다고 높아지고 있는 상태죠.
네. 네. 아, 공시가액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실정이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그것도 이제 종부세 같은 경우는 매년 5%씩 이렇게 높이고 있는 경우고 세율도 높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1세대 1주택자라고 하더라도 실제 세금이 이제 증가되는 걸 피해갈 수는 없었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 계산법 안에 있는 모든 지표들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세 가지 요소가 같이 올라가는 종부세가 특별히 그렇죠. 세 가지, 예, 종합부동산세.
종부세가 특별히.
제가 지금 종부세라고 하는 건 이제 종합부동산이 줄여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부부 공동명의로 하게 되면요, 교수님. 주택을 부부 공동명의로 하게 되면 1세대 1주택자에 한해서는 12억까지는 이제 과세 표준에서 제외를 해준다. 그렇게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분들이 오히려 요새 아니 부부 공동명의로 해놔가지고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이거 1세대 1주택보다 그러니까 그 단독 명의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이거 배경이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이제 최근에 나온 얘기들인데요.
네.
본래는 이제 1세대 1주택자가 부부 공동명의를 하게 되면 이 종부세 차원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됩니다.
네.
왜 그러냐면 일단 종합부동산세가 1세대 1주택인 경우는 우리가 이제 9억을 빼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닌 경우는 6억을 빼줘요.
네.
그런데 이제 보면 부부 공동명의로 하게 되면 각각 6억을 빼줘가지고 12억을 빼줍니다.
아, 그 표준에서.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가액이 12억 이하인 경우는 세금을 이제 부과를 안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지금 갑자기 집값이 오르다 보니까 세금 부과되는 측면이 생겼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고령자 세액공제, 나이 든 분들, 지금 종합부동산세 얘기입니다. 나이가 연세가 드신 분들에 대한 세액공제, 그리고 장기 보유하고 있는 세액공제, 장기 보유자들, 이 두 가지가 1세대 1주택자인데 부부 공동명의가 되는 사람들을 배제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지금 법이 바뀌긴 했는데 작년 12월 29일자로 거의 바뀌어서 이제 올해부터는 그것이 이제 개선이 되긴 했는데, 그 부분이 이제 1세대 1주택자 부부 공동명의에게 더 불리한 상황을 만들었던 거죠.
아, 네. 네.
그 전에 법 바뀌기 전에는 소득세법상 거주자로서 세대원 중에 한 명만이 이 주택분 재산세 과세 대상인 한 주택만을 소유한 경우, 이렇게 정의를 해놓으니까 두 사람 명의로 된 건 해당이 안 됐던 겁니다.
네. 네. 아, 그래서
근데 이번에 이제 29일 날짜로 바뀌었죠, 이제.
부부 공동명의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단순히 재산을 이렇게 반씩 소유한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은 한 가정을 이루고 서로 이렇게 한 울타리를 만들어 나간다는 데에서 큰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국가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그래서 부부 공동명의는 실은 세금 차원에서만 볼 것은 아니다.
사회적인 가치로도.
왜냐하면 A와 B가 둘이서 결혼을 하게 되면 대부분이 이제 같이, 요즘은 대부분 같이 경제활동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집이라고 하는 건 가장 자기들이 보유하는 자산 중에 고가예요, 고가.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이 공동명의로 하기를 보통 원하고 대부분 또 예, 그리고 보통 이제 그 부부들이 사이가 좋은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해주거든요.
그렇죠. 저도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어떤 추세라고 봐야 되죠. 근데 그러한 추세를 따른 사람들이 지금 말하는 고령자 세액공제나 장기 보유자 세액공제 이런 부분 가서 이게 법이 안 바뀌었더라면 상당히 불리한 상황이 되니까 그 부분은 고쳐진 것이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개정이 된 게 다행이다.
음.
그런데 그거 말고도 세금이 종합부동산세나 재산세가 올라가게 된 그 근본적인 배경이 뭡니까, 교수님?
근본적인 배경은 이제 우리가 종부세하고 재산세는 그걸 보통 크게 묶어서 보유세라고 얘기하는데 보유세, 재산세는 지방세고 종합부동산세는 국세입니다.
보유세. 네. 네.
그런데 원래 지금 뭐 저는 여러 제 논문에서 여러 번 그 얘기를 했는데 이 종합부동산세는 태어나지 않아야 될 세목이었다, 처음부터.
아, 종합부동산세는 처음부터 태어나서는 안 됐다.
어, 안 되는 세목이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재산세와 완전 성격이 동일함에도 불구하고 이걸 하나는 지방세, 하나는 국세로 만들어 놓고, 그죠? 이게 이제 이중과세적 측면인데 이중과세에 대한 조정 구조는 있어요.
네.
있는데 일부러 만들어 놓고 이중과세를 조정하고 있는 이런 불안, 이렇게 좀 어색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금 우리가 종부세에 대한 어떤 그 세원 자체가 전부 지방으로 내려갑니다.
아.
지방으로 지금도. 그래서 이게 정말은 지방세에서 포함해줘야 될 것을 국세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다시 지방으로 내려보내고 하는 이런 어색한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이러한 부분들이 처음부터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만 뭐 이런 것이 지금 살아 있어 가지고 지금 더 활성화됐죠.
네.
지금 활성화돼 가지고 하는데 하여튼 뭐 지금 현재 있는 상황에서라도 합리적으로 좀 구조를 잘 조정해야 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초반부에 말씀해 주셨잖아요. 종합부동산세 그 계산 비율이 85에서 90에서 95로 계속 올라간다고.
음. 네.
요 곱하기 비율이 왜 중요한 겁니까, 교수님?
그게 이제 공정시장가액 비율이라고 그러는 건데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재산세에도 있고 종부세도 있어요.
네.
그런데 본래 이제 그 종부세의 재산 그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들여온 그 취지는 뭐냐면 처음에 우리 그 노무현 그 정권 때 정부 때 이제 처음에 종부세가 들어왔는데 종부세 금액이 너무 컸어요.
아, 그때 너무 컸다.
금액이 너무 과도하다 보니까 조세 저항이 너무 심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조정을 하는 과정에서 그 부부 합산하는 것도 이제 그 위헌 판결이 났고 세율도 내려갔는데 그래서 이제 지금 그 세율을 내려 세금을 내려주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서 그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1보다 작으니까 비율이 지금은 계속 이제 그걸 현실화하는 비율로서 기능을 하게끔 하겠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그게 지금 계속 올리면서 95까지 올리는 거로 지금 현재 일정 계획은 나와 있고, 그 95에서 아예 더 올라가면 어떻게 되느냐? 그럼 이제 100이 되겠죠, 그죠? 그럼 그건 완전히 이제 시가를 맞춘다는 얘기인데, 정말은 이게 이 얘기가 엄청 이제 좀 어려운 얘기인데요. 어떻게 어렵냐 하면, 이 100이라고 하는 게 부동산의 시가를 100을 추적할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네.
공장에서 만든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얼마에 만드는지 나오는데, 아파트라고 하는 게 이게 공정시장 가격이 그 시가의 100% 근접한다.
그렇죠.
그 말은 잘못 적용하다 보면 넘어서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항상 예전에 이제 우리가 그 나름대로 기준시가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이 100이라고 하는 시가가 있으면 그게 한 70이나 뭐 60, 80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게 한 것도 그 위에 범퍼를 둔 것이에요.
아,
그 범퍼라고 하는 걸 두다 보면 절대로 시가를 초과할 수는 없으니까 그 부분을 했던 건데, 지금 95에서 100까지 올라가면 95만 가더라도 어찌 보면 좀 억울한 케이스에서는 시가보다 더 나왔다 금액이 이렇게 나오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증세입니까, 이거 교수님?
증세죠. 증세라고 하는 것은 뭐 어려운 말이 아니고 세금이 늘어나면 증세입니다.
네. 네.
그래서 세율이 올라가도 세금이 늘어나니까 증세고, 지금 말한 대로 공정시장 가격 비율이 올라가도 세금이 늘어나니까 증세고, 그 다음에 공시가액, 공시지가 같은 게 올라가더라도 세금이 늘어나게 돼 있죠. 근데 재밌는 것은 공시지가나 공시가액 이런 것들은 그 기재부 소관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건드리는 게 국토교통부죠.
어디 소관입니까? 아, 네.
국토교통부 쪽에서 그걸 건드리는데, 그래서 하여튼 세금 문제가 지금 결국은 그 각각의 그 부처에서 그 조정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세율 같은 경우는 반드시 우리가 모법에 법률 단계에 규정을 둬야 되는데, 지금 공정시장 가격 비율은 세율이 아니기 때문에, 세율이란 말은 안 쓰기 때문에 이 공정시장 가격 비율을 올림으로 해서 세금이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그게 시행령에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시행령에 있다 보니까 우리가 모법에 안 두고 있는 거, 이런 것들도 실은 우리 조세법적인 어떤 측면에서 보게 되면 그 개선할 점이라고 봅니다. 다시 말하면 공정시장 가격 비율 같은 경우도 만약에 그것 때문에 세금이 늘어난다면 이걸 시행령에 규정할 게 아니라 모법에 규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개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제 그 부동산에 관련된 세금들이 자꾸 너무 시가를 추적하는 걸 시가에 근접시킨다고 하는 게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게 부동산 가격은 그 시가라고 하는 것이 찾기가 힘들다 이거죠.
네. 아, 찾기가 힘들다.
시가라는 게 찾기 힘들어서 실제로 각각 이제 뭐 급매라고 하는 것도 있고 각각의 거래가 개별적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자꾸 시가에 근접한다는 개념으로 하다 보면 실제 시가보다 더 올라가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뭐 시가에 근접시키는 것이 조세 목적일 수는 없다는 거예요. 세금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그 세금을 걷어가지고 그걸 우리가 쓰는 정부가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사용하는 데 그 목적이 있는 것이지, 그걸 시가에 근접하는 그 자체가 목적은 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자꾸 시가에 근접시킨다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한번 알아봤는데 교수님 혹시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한 말씀 더 해주실 부분 있으십니까?
뭐 특별한 말씀이 드릴 건 없는데, 여러분이 지금 현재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 부동산 관련된 세금들, 제가 보기에는 모르겠습니다. 좀 과도한 면이 있습니다. 현재 지금 어찌 보면 각각의 어떤 부담할 수 있는 능력, 그 응능 부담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부담할 수 있는 능력을 봐가면서 과세해야 되는데, 최근에 그 종부세, 특히 종부세 같은 경우는 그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은 자산, 재산, 그 부동산은 비싼 걸 들고 있지만 실제 그 현금 벌어들이는 이런 소득 측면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라도 이런, 그래서 그런 게 지금 그런 것 때문에 결국은 고령자 세액공제나 여기에 뭐 장기보유 세액공제가 있지만, 워낙 이거는 하나의 세액공제적인 측면이고, 워낙부터 그 곱하는 아까 말한 그 공시가액, 공정시장가액 비율, 세율, 이 세 개를 한꺼번에 올렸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스러운 숫자가 도출되었다는 거죠.
조금 조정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조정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아 뭐야 세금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했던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국가미래연구원은 우리 세금과 관련돼서 혹은 사회 문제, 정치 현안에 관련돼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궁금증을 말끔하게 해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양여대 세무회계과 오문성 교수님 모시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자, 다들 추운 겨울날 감기 조심하시고요. 언젠가는 우리가 마스크를 벗고 행복하게 생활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